오늘은 이제 생일이라 회사에서 이제 감사하게도 생일엔 이제 휴가를 줘서 늦잠 좀 자다가 또 집에서 이제 빈둥빈둥 대고 할 거 없어가지고 회사 나와서 운동하고 팀원분들이 축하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안마의자에서 한숨 자다가 집에 왔습니다. 사실 이제 사람들이 휴가인데도 무슨 회사까지 나가서 운동을 하냐라고 하면서 진짜로 궁금해서 물어보는 사람도 있고 놀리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소소하게 그냥 이 루틴을 이어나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그냥 행복이지 않나 싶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사실 이제 스쿼트 하는 날이었는데 어제 또 신나게 놀기도 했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 이제 스쿼시도 하고 막 했던 게 몸이 회복이 잘 안 돼서 오늘까지는 이제 프레스류 운동으로 대체를 하고 내일 스쿼트 하려고 합니다. 이게 사실 제가 요 근래에 몸이 너무 회복이 잘 되고 운동도 너무 잘 돼가지고 이제 좀 몸이 적응을 했나? 아니면 좀 강해졌나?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스쿼시를 안 쳐서였더라고요. 제가 원래 주에 한 번 정도는 교수님이랑 스쿼시를 옛날부터 쳤었는데 되게 격렬하게 치거든요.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저번 달 한 달을 안 쳤는데 어쩐지 운동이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저번 주에 딱 한 번 쳤는데 확실히 몸이 엄청 힘들고 이게 아직도 회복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역시 이런 파워리프팅이랑 이런 격렬한 유산소 운동 같이 하는 게 굉장히 잘 안 맞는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했지만 그래도 이제 둘 다 재밌어서 어쩔 수 없습니다.